오늘 회의는 지금 말씀대로 추석 민생점검 회의라 구체적 내용은 아마 정책위장께서 또 말씀하시고 우리 각 상임위 간사 여러분들이 말씀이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국 현안에 대해서 좀 한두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비현실적인 안보관, 또 낭만적 대북관, 또 환상적 통일관을 버리지 않는 한 오늘 대통령과 사당 여야 사당 대표 간의 회동은 저는 또 하나의 정치 쇼이고 또 야당 들러리 쇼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한미 동맹관계의 강화와 또 국제관계의 공조에 맞춰서 대북 제재와 압박 수위를 조절해 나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봅니다만은, 어저께 문재인 이 외교안보 특보의 말씀을 듣고 저는 대단히 놀랐습니다. 지난 어저께 14 남북 정상 선언 10주년 기념 강연에서 문재인 외교안보 특보가 지난 7월 우리 정부가 대북 군사 회담을 제안을 한 데 대해서 미국이 엄청나게 불쾌하면서 틸러슨 국무장관이 강경화 장관에게 강력한 어조로 항의했다고 스스로 밝혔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우리가 걱정해왔던 한미 동맹관계의 균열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저는 정부가 그동안 부인을 해왔습니다마는 이런 한미 간의 깊은 불신과 균열이 있었다는 것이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한미 간의 불신의 골이 충격을 넘어 좀 절망적인 상태로 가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지금 한미 간에 이미 합의한 사드 배치를 의도적으로 지연시켜 국내 정치에 악용을 해왔고, 또 800만 달러 지원에 대해서 일본은 강력한 항의를 제기하고 있고, 또 평창 올림픽 남북 공동 응원 운운에 대해서 대단히 비현실적이고 비참한 평화 구걸이라는 이런 국제 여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태가 지금 현실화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난 주말 B-1B 폭격기와 전투 편대가 지금 거의 원산성까지 올라갔는데 우리 한국은 여기에서 배제가 됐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는 이에 대해서 NLL을 준수하기 위해 참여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이 참여하지 않은 경위에 대해서 참여하지 못한 경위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무 일이 없다는 듯이 오늘 대통령과 밥만 먹고 오는 이런 것은 아무런 실질적 의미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여당 대표는 오늘 회담에 가서 북한과 미국 간의 동시 특사를 다시 한번 파견하는 것을 주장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사나 정상회담 이 한 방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겠다는 환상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어저께 대통령이 사정기관의 책임자들, 특히 검찰총장과 국세청장까지 앉혀놓고서 대통령이 직접 사정을 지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정이 특정 방향으로 가겠다는 지시로 여겨집니다. 이 전임 정권과 전전임 정권에 대한 편파적 수사를 하겠다는 것을 이제 노골적으로 나타내는 것이고 야당 편향성 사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큰 데 대해서 우려의 시각을 표시를 합니다. 한풀이 구판식으로 정치 보복을 하려고 하는 이러한 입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닌지에 대해서 대단히 걱정스럽고 정상적인 도를 넘어가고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만약에 진정으로 반부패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과거 김대중, 노무현 좌파 정권 10년의 원조 적폐부터 척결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노무현 대통령 일가의 640만 달러 뇌물 사건, 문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특혜 취업 의혹 사건의 본질에 대해서도 저는 특검을 통해서 의혹을 규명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오늘 언론에도 보도가 됐지만 우리 당 의원인 신보라 의원이 활동을 해왔던 보수 청년단체 10개에 대해서 10여 개에 대해서 지금 압수수색이 들어갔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보수 세력에 대해서 괴멸을 넘어서 씨를 말리려고 하는 의도가 아닌지 대단히 소름 끼치는 일이 발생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을 합니다.
만약 이렇게 정말 보수단체 괴멸 수사를 벌인다고 한다면 그동안 좌파 진보 단체들이 어마어마한 동원 시위를 한 것, 또 제주 강정마을이나 또 평택 미군 기지, 또 성주 사드 배치에 어김없이 나타나고 있는 이 전업 시위꾼에 대한 이 정체라든지 또는 자금 출처에 대해서도 먼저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결코 지금의 사정이 나쁜 보복이고 나쁜 정치 보복이고 내로남불식의 사정이 돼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언급을 드립니다. 이제 이러한 점 때문에 우리는 공수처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검찰, 경찰, 국세청, 국정원 총 사정기관을 동원을 해서 지금 이러한 사태를 벌이고 있는 마당에 공수처까지 대통령 직속으로 둔다고 한다면 이건 옥상옥을 넘어서 저는 황제 대통령으로 될 수 될지도 모른다는 점을 지적을 해둡니다. 앞으로 우리 한풀이식 이 편파 보복 수사가 도를 넘었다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고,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은 결코 좌시하고 가지 않겠다는 말씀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